제가 한 일 년 반 전에 이마트 막걸리 월드컵 영상을 만들었는데 조회수가 백만 회가 넘게 나왔습니다. 댓글도 천 개가 넘게 달렸는데 청주 가덕 막걸리 맛있어요, 당진 면천생 막걸리, 지장수 막걸리 등등 지역의 막걸리를 추천하는 댓글들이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이때는 그냥 저희 집 앞에 있던 이마트에 있는 막걸리 싹 집어온 거였는데 지역 막걸리 특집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제서야 지역 막걸리 특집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총 열다섯 개의 막걸리를 준비했고, 아시겠지만 이게 인터넷 구매도 안 되는 게 많아서 가까운 지역이 아니면 지역 막걸리들을 구하기가 힘듭니다. 특히 전국의 막걸리를 만드는 곳이 천 곳이 넘고 브랜드는 뭐 셀 수도 없겠죠. 그 중에서 구독자님들의 언급이 제일 많으면서도 제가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최대한 구한 게 이 열다섯 가지 막걸리들입니다. 본인 지역에 막걸리가 없더라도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번에 못 구한 막걸리들은 다음에 이 편으로 또 다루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막걸리뿐만 아니라 소주, 맥주, 위스키 월드컵 하면서 선정 기준을 순전히 제 입맛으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두 개가 다 맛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하는 상황이 가장 어려웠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일 차적인 선정 기준을 마찬가지로 제 입맛 기준으로 잡고, 고민이 되는 순간에는 안주와의 궁합이 좋을 만한 막걸리, 즉 쉽게 질리지 않으면서 음식 맛을 방해하지 않고 잘 곁들일 수 있는 막걸리로 골라보겠습니다. 음식이나 술이라는 게 사실상 주관적인 개인 입맛의 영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 입맛 기준으로 깔고 여기에 더해서 안주와의 궁합을 고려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역시나 가벼운 유튜브 영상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음은 블라인드로 진행하고 열다섯 개 중에서 일, 이, 삼 등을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한 가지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마지막 결승에 진출한 다섯 개 막걸리는 저도 일, 이, 삼 등을 선정하고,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막걸리를 가장 좋아하는 사람, 저는 이렇게 막걸리를 예찬하는 분을 만난 적이 없어요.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님께도 블라인드로 다섯 개 중 일, 이, 삼 위를 선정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출전 선수, 우선 서울의 대표주자 장수 막걸리, 인천의 소성주, 부산의 금정산성 막걸리. 사실 부산은 생탁도 유명한데 금정산성이 민속주 일 호이기도 하고 누룩도 직접 만드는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금정산성 막걸리로 준비했습니다. 다음으로 대전의 원막걸리, 그리고 대구의 불로 막걸리, 안동 회곡 막걸리, 청주 참가덕 막걸리, 김포 선호 막걸리, 그리고 정말 요청이 많았던 당진의 면천 샘물 생 막걸리, 다음으로 진천의 덕산 생 막걸리, 마찬가지로 정말 추천이 많았던 강원도 원주의 치악산 막걸리, 그리고 울산의 강자 태화루 막걸리, 또 술꾼들은 이미 다 알죠. 제주의 제주 막걸리, 또 매니아층이 탄탄한 정읍의 송명선 막걸리, 마지막으로 이 막걸리도 요청이 참 많았습니다. 강원도 동해의 지장수 막걸리. 자, 정말 쟁쟁한 막걸리들이 모였습니다. 사실 이 막걸리들 그냥 한 번씩 다 드셔봐도 기본적으로 다 지역에서 한 가닥 하는 막걸리들이기 때문에 거의 실패는 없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예선전 가보겠습니다. 방법은 앞에 놓인 다섯 개의 잔에 저희 아내가 막걸리를 무작위로 따라주면 제가 제품 정보를 전혀 모른 채로 시음을 하고 이 중에서 세 가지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열다섯 개의 막걸리니까 다섯 개씩 세 개 조, 한 조에서 세 개씩 선정하니까 총 아홉 개의 막걸리가 본선에 진출합니다. 한 제품을 시음한 다음에 물로 입안을 정리하고 다음 술을 맛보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자, 첫 번째 예선 일 조입니다. 저는 블라인드로 하지만 보시는 분들은 답답할 수 있어서 어떤 막걸리인지 위에 띄워놓겠습니다. 일 번 막걸리는 옥수수 같은 향, 물엿 같은 향이 좀 느껴지고 맛에서도 구수한 옥수수 같은 맛입니다. 달달한데 엄청 달진 않고 적당한 정도입니다. 이 번은 누룩향, 흑향 같은 게 일단 딱 느껴져요. 이건 무조건 누룩을 쓴 막걸리인데 누룩향 다음에는 시원한 배향 같은 게 있습니다. 단맛은 살짝 있으면서도 누룩맛이 좀 나는데 처음 맛보는 막걸리입니다. 삼 번은 굉장히 익숙한 전형적인 막걸리 향이고 단맛도 딱 좋은 정도의 단맛에 약간 사과향도 있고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일 번과 비슷하게 구운 옥수수 같은 고소한 향이 나는 것이 특징이고 맛에서도 옥수수 맛이 강합니다. 꽤 달달하면서 고소해서 맛있습니다. 오 번은 향에서 산미가 느껴집니다. 사과식초나 뭔가 젖산의 느낌이 납니다. 단맛은 적으면서 쌀뜨물 같은 느낌에 약간 새콤한 요거트 같은 느낌이에요. 음식하고 마시면 안 질리고 쭉쭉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선 일 조에서는 우선 삼 번의 밸런스가 가장 좋았고 일 번, 사 번이 캐릭터가 비슷해서 좀 고민이 되는데 사 번이 조금 더 청량한 느낌이라서 사 번과 오 번 이렇게 세 가지 막걸리를 선정하겠습니다. 일 번은 원주의 치악산 막걸리입니다. 치악산 막걸리 맛있다는 댓글들 정말 많이 주셨고요. 실제로도 맛있습니다. 정말 끝까지 고민했던 막걸리고 아까 옥수수 같은 느낌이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재료를 보면 옥수수로 만든 물엿이 들어갔네요. 도수는 칠 도라서 확실히 끝에서 약간 술맛이 더 느껴지긴 합니다. 이 번은 대구의 불로 생막걸리입니다. 생각보다 누룩향, 흑향이 좀 나서 새로웠습니다. 역시나 누룩이 들어갔고요. 삼 번은 서울의 장수 막걸리입니다. 이렇게 가려놓고 마시니까 이게 이렇게 밸런스가 좋았나 싶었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장수의 재발견입니다. 사 번은 대전의 원막걸리입니다. 처음 마셔보는 막걸리인데 쌀보다 밀이 더 많이 들어간 밀막걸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소한 맛이 상당히 많이 느껴졌습니다. 원막걸리도 역시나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대전이 바로 당신입니다. 오 번은 전통 제주 막걸리입니다. 예전에 제주 여행 가서 처음 마셔봤는데 달지 않고 슴슴한 맛인데 계속 쭉쭉 들어가서 인상 깊었는데요. 향에서 젖산 같은 약간 새콤한 향이 난다 했더니 앞에 생유산균을 강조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맛에서도 약간 요거트 같은 맛이 느껴집니다. 단맛이 적긴 해도 아스파탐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예선 일 조는 서울의 장수 막걸리, 대전의 원막걸리, 제주의 제주 막걸리가 선정됐습니다. 바로 예선 이 조 가보겠습니다. 이 조는 아내가 덕산 막걸리, 지장수, 소성주, 태화루, 송명선 막걸리를 따랐습니다. 저는 당연히 모른 채로 블라인드로 시음을 했고요. 여러분께서도 제 시음평을 듣고 제가 마시는 막걸리가 이 중에 어떤 막걸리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예선 이 조 일 번은 특징적인 향은 잘 안 잡히지만 약간의 사과 요거트 같은 향이 살짝 있고 향에서부터 달달한 막걸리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단맛은 거의 없으면서도 약간의 요거트 같은 시큼한 맛도 살짝 있고 마시면 마실수록 기름진 전이 계속 생각나는 막걸리입니다. 이 번은 보통 밀을 많이 쓴 막걸리가 색이 노랗거든요. 얘도 뭔가 밀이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 향은 고소한 옥수수 같은 향이 느껴지고 과하지 않은 단맛에 약간의 고소한 누룽지 느낌도 있는데 뒷맛은 부드럽게 끝나서 맛있습니다. 삼 번은 약간 밀키스 같은 소다향 같은 게 나고 맛도 어딘가 아주 옅은 암바사 같은 느낌의 시원한 청량감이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갓 지은 밥 같은 향이 나는데 기존의 막걸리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굉장히 독특한 향입니다. 포도, 복숭아 같은 과실향이 나는데 맛도 상당히 새로우면서 독특한데 좋은 쪽으로 독특하고 이런 과실향이 어디서 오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발효제가 다른 건지 감미료가 다른 건지. 뒷맛에서 혀에 약간 들러붙는 느낌이 있는 걸 봐서는 감미료를 백 퍼센트 쓰긴 썼는데 뭐가 다른 건지 궁금합니다. 오 번은 향에서는 큰 특징은 없으면서 익숙한 막걸리 향인데 역시나 맛에서도 적당한 단맛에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예선 일 조에 장수가 없었다면 이 술이 장수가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장수와 유사한데 누룩에서 오는 듯한 흙향이 조금 더 느껴집니다. 뭔지 궁금합니다. 자, 예선 이 조 정말 어렵습니다. 다 너무 맛있고 개성도 살아있어서 선택하기가 힘든데요. 우선 삼 번이 제가 막걸리에서 좋아하는 약간 소다 같은 맛에 시원한 청량감이 좋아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밸런스가 참 좋았던 오 번을 선택하고, 사 번은 정말 맛있고 새롭긴 한데 저한테는 단맛이 좀 강해서 뒤로 뺐고요. 일 번, 이 번이 정말 정말 고민되는데 여기서 이제 음식과의 궁합을 생각하면 좀 더 단맛이 적고 슴슴한 일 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삼, 오 번을 선택했고 일 번이 전북 정읍의 송명섭 막걸리입니다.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매니아층이 정말 탄탄한 막걸리고 쌀, 물, 누룩으로 재료까지 깔끔한 막걸리입니다. 이 번은 진천의 덕산 막걸리입니다. 밀이 쌀보다 더 많이 들어간 밀막걸리이고 뭔가 유사품이 많은가 봐요. 라벨 전면에 유사품 주의라고 써놓은 게 눈에 들어옵니다. 삼 번은 지장수 생막걸리인데 지장수라는 특별한 물을 강조한 막걸리고 많은 분들이 지장수 맛있다고 하셨는데 직접 마셔보니까 정말 청량하고 밸런스 좋게 맛있었습니다. 사 번은 울산의 태화루 막걸리입니다. 포도나 복숭아 같은 과실향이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걸까 궁금했는데 아마 제 추측이지만 고과당하고 곡자, 즉 누룩에서 오는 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에도 향이 막걸리보다는 뭔가 와인 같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었습니다. 오 번은 인천의 강자 소성주입니다. 소성주 추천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고 지난 이마트 막걸리 월드컵에 왜 소성주 안 넣었냐고 하는 분도 계셨어요. 아니, 저희 동네 이마트에는 소성주를 안 팔아서 그랬습니다. 네, 여튼 이제야 나왔고 왜 소성주를 많이들 추천하시는지 알겠습니다. 밸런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예선 이 조는 정읍의 송명섭 막걸리, 동해의 지장수 막걸리, 인천의 소성주가 선정되었습니다. 바로 예선 삼 조 가보겠습니다. 일 번은 맛을 보자마자 야, 이거 쫙쫙 들어가는 막걸리구나 싶었습니다. 단맛은 단 듯 안 단 듯 잘 절제되어 있고 거기에 약간 구수한 맛에 요거트 같은 약간의 산미에 시원한 느낌이라서 계속 쭉쭉 들어갑니다. 맛있습니다. 이 번은 일 번과 마찬가지로 단맛이 적은 막걸리고 쌀향을 기본 베이스로 해서 여기에 약간의 감미료 맛이 느껴지는데 많이 달지 않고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쫙쫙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삼 번은 아까 지장수 막걸리처럼 약간 소다 같은 향에 사과 요거트 같은 향도 살짝 있습니다. 살짝 달달한 막걸리인데 사과 요거트 같은 맛도 돌아서 계속 손이 가는 맛입니다. 사 번도 맛을 보는데 아, 진짜 삼 조 너무 어렵습니다. 사 번까지 계속 다 맛있습니다. 역시나 많이 달지 않은 중간 정도의 단맛에 자글자글한 탄산감에 거슬리는 맛 하나도 없이 좋습니다. 오 번은 특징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요거트나 홍초 같은 신맛에 약간의 묵직함이 느껴지고요. 마시고 나면 떡을 먹은 것 같은 진하고 묘한 쌀의 여운이 남아있습니다. 아, 어렵습니다. 우선 사 번은 누가 마셔도 맛있을 만한 맛입니다. 그래서 사 번 선정하고요. 일 번하고 이 번이 정말 정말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정말 다 맛있는 추천할 만한 막걸리인데 뭔가 이 번이 음식하고 마시기에 더 잘 받쳐줄 것 같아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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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소한 차이로 이 번을 선택을 하고 계속 생각나던 삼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선 삼 조는 이 번, 삼 번, 사 번 선택하겠습니다. 일 번은 안동의 회곡 막걸리, 이 번은 김포의 선호 막걸리입니다. 회곡 막걸리 제가 처음 마셔봤는데 제가 안동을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가는데 가서 맨날 안동 소주만 마셨거든요. 다음에 가서는 회곡 막걸리 제대로 마셔야겠습니다. 달지 않으면서 느껴지는 약간의 산미가 좋습니다. 안동 가시면 꼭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김포 선호 막걸리는 편하게 인터넷으로도 한 병에 천팔백 원에 구할 수 있어서 슴슴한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자주 추천하는 막걸리입니다. 쌀하고 발효제가 들어갔고 천연 감미료가 들어갔다는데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삼 번은 아, 당진의 면천 샘물 막걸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면천의 두견주 양조장 갔을 때 면천 간 김에 한번 사봤는데 참 맛있게 마셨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드셔보시라고 추천했었거든요. 블라인드로 마셔봐도 역시나 맛있게 잘 마셨습니다. 사 번은 청주의 참가덕 막걸리입니다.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깔끔하게 맛있었는데 재료도 물, 발효제에 감미료 사카린 정도로 깔끔합니다. 사실 사카린이 예전에 안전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문제없다고 밝혀진 지 꽤 됐습니다. 오 번은 금정산성 막걸리입니다. 이 막걸리는 뭐 대한민국 막걸리의 역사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막걸리입니다. 누룩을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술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그 상징성이 참 대단하고 그만큼 역사도 오래된 막걸리입니다. 아마 옛날에 그 단맛은 적으면서 시큼털털한 막걸리가 딱 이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물, 쌀, 누룩으로 만들고 단맛을 조금 주기 위해 약간의 아스파탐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예선 삼 조는 김포의 선호 막걸리, 당진의 면천 샘물 막걸리, 청주의 참가덕 막걸리가 본선으로 올라갑니다. 자, 그렇게 본선에 올라온 아홉 개 막걸리는 장수, 원, 제주, 송명섭, 지장수, 소성주, 선호, 면천, 참가덕 막걸리입니다. 이제 본선 일 조, 이 조로 나누어서 본선 일 조에서는 다섯 개 중 세 개를 선정하고 본선 이 조에서는 네 개 중 두 개를 선정합니다. 그렇게 다섯 개의 술이 결선에 진출하고 이 다섯 개의 술 중에서 일, 이, 삼 위를 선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선을 하느라 조금씩이라도 막걸리를 꽤 마셨기 때문에 멀쩡한 정신의 시음을 하고자 하루 쉬고 다음날 진행했습니다. 자, 본선 일 조부터 가보겠습니다. 본선도 blind tasting으로 진행을 했고 본선 일 조에는 장수 막걸리, 원 막걸리, 송명섭, 제주 막걸리, 면천 샘물 막걸리가 올라왔는데 제 시음평을 듣고 뭐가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일 번은 옥수수, 구수한 누룽지 같은 맛이고 첫 맛은 달고 구수한 느낌인데 단맛이 꽤 있는 막걸리입니다. 이 번은 굉장히 깔끔하고 쌀막걸리의 정석 같은 느낌이랄까요? 굉장히 깔끔한데 약간의 단맛으로 터치를 준 느낌입니다. 삼 번은 소다 같은 향, 단 듯 안 단 듯 하면서 약간 도수감도 있습니다. 역시나 깔끔하면서 약간의 흙향이 느껴지는 게 좋습니다. 사 번은 약간의 식초, 김치 같은 젖산 냄새가 나고 단맛은 적으면서도 고소하면서 새콤한 느낌입니다. 저는 산미를 좋아해서 이 맛이 마음에 듭니다. 해산물하고 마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번은 사 번보다 단맛이 더 적고 진짜 쌀물을 마시는 듯한 쌀 본연의 맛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함이 느껴집니다. 아, 역시 본선이라 쟁쟁하고 어렵습니다. 우선 이 번은 좀 확고합니다. 너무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어서 바로 선택했고요. 그리고 삼 번의 소다 같은 상쾌함이 마음에 들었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솔직히 다 맛있는데 음식과의 궁합을 고려했을 때 저는 사 번이 좋을 것 같아서 사 번 선택하겠습니다. 일 번은 대전의 원막걸리, 이 번은 서울의 장수 막걸리, 삼 번은 면천 샘물 막걸리, 사 번은 제주 막걸리, 오 번은 송명섭 막걸리입니다. 많이 맞추셨나요? 네, 좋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바로 본선 이 조도 가보겠습니다. 본선 이 조에는 참가덕 막걸리, 선호 막걸리, 지장수 막걸리, 소성주가 참여합니다. 일 번은 기분 좋은 탄산감에 시원한 사과 같은 향이 나고 장수와 비슷하면서도 약간의 흙향이 조금 더 느껴집니다. 밸런스가 역시나 좋네요. 이 번은 쌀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적당한 단맛에서 아주 살짝 더 달면서도 요거트 같은 산미도 살짝 있어서 상당히 맛있게 잘 넘어갑니다. 삼 번은 시원한 배향, 약간의 소다향이고 맛은 일 번, 이 번보다 더 달긴 한데 그래도 암바싸 같은 느낌이 살짝 있으면서 맛있습니다. 사 번은 특이하게 미숫가루 같은 향도 느껴지고 맛은 단맛은 꽤 절제되어 있고 처음에는 음 무슨 맛이지 싶다가도 이상하게 맛있게 계속 땡기는 막걸리입니다. 이제 두 개를 선택해야 하는데 솔직히 다 맛있는데 어떡하죠? 우선 이 번은 군더더기 없이 좋아서 일단 올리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기호이긴 하지만 안주에다 쭉쭉 마시기에는 사 번이 좋아 보입니다. 정말 어려웠습니다. 떨어지기엔 모두 아까운 술들입니다. 일 번은 인천의 소성주였고 이 번은 청주 참가덕 막걸리, 삼 번은 동해 지장수 막걸리, 사 번은 김포 선호입니다. 자, 이렇게 결선에 진출한 다섯 가지 막걸리는 장수, 면천 샘물, 제주, 참가덕, 선호 막걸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블라인드로 쭉 tasting을 했고 이제 이 중에서 일, 이, 삼 위를 선택하겠습니다. 우선 삼 위는 일 번을 뒀고요. 이 위는 삼 번을 놓겠습니다. 그리고 일 위는 이 번과 오 번 중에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둘 중 하나를 이 위를 주면 되잖아 싶지만 약간 그런 개념보다는 둘 중 하나가 이 위가 되기에는 그 술맛이 아깝고 일 인자가 되지 못할 바엔 탑쓰리에 넣지 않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 위 저의 선택은 이 번 막걸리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막걸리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오 번은 청주 참가덕 막걸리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 마셔보는 막걸리인데 정말 훌륭한 막걸리를 발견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밸런스가 좋은 막걸리입니다. 사 번은 선호 막걸리입니다. 역시나 맛있는 막걸리고 삼 위는 제주 막걸리입니다. 달지 않고 약간 새콤한데 이상하게 계속 찾게 되는 맛입니다. 이 위는 서울 장수 막걸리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잘 만든 막걸리가 이런 거구나 싶은 맛인데, 근데 사실 제가 수도권에 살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만들어지는 장수 막걸리에게는 약간의 어드밴티지가 적용됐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전국 막걸리를 다루는데 대한민국 매출 일 위 막걸리 장수를 빼기에는 허전한 감이 있어서 넣었는데 블라인드로 마셔봐도 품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면천 샘물 막걸리입니다. 우선 딱 마시면 직관적으로 맛있다고 느껴지는데 그냥 마셔도 질리지 않고 맛있고 향도 좋고 질감도 시원해서 퇴근하고 식사하면서 마셔도 좋을 것 같고 여러모로 전천후로 즐기기 좋아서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면천 막걸리 드셔보시고 입맛에 맞으시면 지장수 막걸리도 꼭 드셔보시고요. 사실 재료명 보시면 아시겠지만 들어가는 재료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역 막걸리들을 모아놔도 맛이 너무 비슷하면 곤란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제가 완전히 틀렸습니다. 물론 결이 비슷한 건 있지만 그래도 하나같이 다 개성이 다르고 골라 마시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냥 재미로 제 주관대로 뽑은 거고 사실 여기 나온 막걸리들 다 저마다 맛있으니까 국내 여행 가시거나 뭐 출장 가실 일이 있으시면 근처 하나로마트 같은 곳에 들르셔서 하나씩 마셔보는 재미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튼 이건 제가 뽑은 일, 이, 삼 위고 제가 아는 사람 중 최고의 막걸리 예찬론자, 얼마 전에 삼성전자 씨에프까지 찍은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님께도 시음을 부탁했습니다. 빠니보틀님이 제 막걸리 영상을 본 걸 계기로 서로 알게 됐는데 하여간에 얘기를 나눠보면 정말 막걸리를 좋아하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솔직히 아무리 지인이라도 막걸리 열다섯 개 주고 마셔보라고 하면 손절당할 수 있으니까 제가 뽑은 탑 파이브만 놓고 블라인드로 이 중에서 일, 이, 삼 위만 뽑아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벗어도 될까요?
예, 안대를 벗어주십시오.
예. 아, 오, 예.
좋아요, 좋아요. 우리 일 번 막걸리부터 한번.
제일 레드빛이 있는 요구르트 냄새나.
음.
요거트 냄새. 오, 쌀맛이 그대로 안 달고, 근데 안 단데 거부감이 없어요. 와, 씨, 끄적도 다 계속 넘어가네. 처음 먹어봤을 때 느낌은 좀 묵직함이 없고 반대고, 진짜 이거 새참 밥 먹을 때 어, 얘 냄새가 그렇게 세지 않네? 음, 얘는 되게 센데 그 발효된 냄새가, 냄새가 별로 없네. 어? 달다. <laughs> 근데 이 번도 그렇게 단 편이 아닌데 살짝 들어갔는데 탄산도 있고, 어? 맛있는데? 와, 그러니까 모든 맛이 딱 밸런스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탄산감도 있고 적당히 단 것 같은데 너무 달지도 않고. 어, 이 번 좋아요. 네, 쌀뜨물 냄새 나네요. 어? 뭔가, 아, 이게 표현이 좀 어려운데 조금씩 무거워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쪽으로 갈수록. 이 번보다 안 단데 맛있어요. 그러니까 밀도가 있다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탄산도 있고. 자, 사 번. 사 번이 좀 특이하네. 약간 다른 애들보다 다른 애들은 완전 불투명한데 얘는 살짝 투명하네. 어, 얘 거의 샴페인. <laughs> 이거 막걸리가 아닌 것 같은데? 탄산수에다가 좀 섞은 느낌도 나고, 막걸리를.
음.
탄산은 제일 센 느낌이 나고, 실제로도 잔에 거품이 막 묻어있고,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오 번. 어? 와, 마지막에 먹어서 착각일 수도 있는데 지금 네 개의 밸런스를 다 맞춘 느낌이 딱 들어요. 탄산도 적당히 있고 정말 살짝 단맛도 있는데 심하지 않고 적당히 그 무거운 느낌도 있고, 살짝 그 어르신들도 시-, 좋아하고 저같이 단 거 좋아하거나 조금 요즘에 나오는 막걸리 좋아하는 사람들도 먹을 수 있고, 완전 중간이네. 다시 한번 가봐도 될까요?
어, 그럼요. 편안하게.
예, 예.
평소에 약간 단 막걸리를 좀 더 선호하시는 편이세요?
아무래도 아예 안 단 거보다는 적당히 단 걸 좋아하는데 너무 안 달면, 예를 들어 지금 일 번이 아예 안 단데 저는 아, 얘는 조금 그래도 너무, 예, 안 단 거는 스타일이 아니네요. 사 번도 좀 빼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제 취향에는. 네, 빼겠습니다. 두 개.
그러면 이제 이, 삼, 오 요 셋 중에서 이제 드셔보시고 이제 일, 이, 삼 위를
네.
어, 좋은데? 삼 번, 오 번이 좀 쉽지 않겠어. 일단 삼 등은 이 번입니다. 그러니까 맛이 나쁘진 않은데 제 기준에서는 흔한 느낌이 들어요. 오히려 막걸리가 뭐야 했을 때, 어, 이 친구 먹이면은 될 것 같은데
음.
취했나? 어렵네 이거?
<laughs>
이 두 개 어렵네? 잠깐만. 아, 그 단맛의 경계를 정말 아슬아슬하게 줄타기 하는 막걸리가 저는 좋은 것 같아서 그거를 조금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음.
새참엔 이건데, 근데 친구들이랑 술 먹을 땐 이거야. 쉽지 않네요. 하지만 저는 이제 새참을 먹을 일이 없기 때문에 일 등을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일 번은 네, 여기 일 번 앞에 놔주십시오.
제주 막걸리! 제가 실제로 제주도에 가서 제주도 막걸리를 먹었었는데 어르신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막걸리였는데 어, 딱 그 생각이 나네. 근데 이거였네. 어.
당진의 면천 샘물 막걸리.
어, 이건 처음 보네. 어, 이 번 괜찮았어요. 삼 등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이 점 오 등, 일 점 오 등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정말 괜찮았습니다.
음. 삼 번은
장수! 아까 제가 삼 번을 막걸리 디폴트라고 했나요? 뭐라고 했지?
이 번을 디폴트라고 하시긴 했는데 장수.
이 번을? 어, 막상, 막상 보니까 또, 어, 디폴트 삼 번인데? <laughs> 이 느낌인데.
<laughs> 아, 그러니까 삼 번은 일 등을 하셨어요.
<laughs> 패키지를 보고 먹는 건 다르네요, 확실히. 음.
우리 빠니님의 일 등은 장수.
어, 장수.
음. 저는 장수가 이 등이었어요. 저한테는.
아, 그렇구나.
네. 사 번은 김포의 선호 막걸리.
뭐야, 왜 근데 일본어가 써져 있지?
약간 일본에 이제 수출을 많이 하시나 봐요.
막걸리가. 아.
요것도 굉장히 슴슴하고 약간 약, 얘는 약간 매니아층이 좀 있어요. 오 번은 청주의 참가덕 막걸리.
음?
청주 막걸리.
오.
우리 빠니님의 이 등.
아, 괜찮아요, 이거.
그죠? 맛있죠?
아, 일 등, 일 등, 이 등이 사실 저한테 의미가 없어요, 지금.
네.
장수랑 이, 이 친구랑 그냥 지금 먹었을 때 느낌인데 다음에 또 블렌드를 하면 완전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삼, 오 번이 저는 다 저한테는 일 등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역에 가면 뭐 한, 한 번씩은 먹어볼 만하다 충분히.
아, 근데 농담이 아니고 여기 없지만 제가 그 춘천 막걸리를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고, 근데 모르겠어요. 여기 오면은 일 등은 못할 것 같긴 하지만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이번 컨텐츠 반응이 좋으면 제가 춘천도 또 해서 남은 지역이 또 많으니까 막걸리 업계가 천 개가 됩니다.
네. 네네네. 천 개를 다 리뷰해 주시나요 혹시?
어, 제가 한 십 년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유튜브 한 십 년 하면?
아니면, 아니면 한 반 정도라도 오백 개라도.
어, 그러니까 오백 개 한번 목표로 제가.
네. 네네. 아, 장수가 일 등인 건데 어, 조금 의외긴 하네요 저는. 아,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저 포함 막걸리 제일 좋아하는 사람 우리 빠니님.
예, 아.
막걸리 예찬론자.
정말 좋아했는데 위고비 때문에, 아, 위고비가 막걸리가 안 받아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고비를 맞으실 거면은 조금은 생각을 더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인천 등등 전국의 유명한 막걸리 열다섯 종을 모아놓고 마셔봤습니다. 다행인 건 아직 마셔봐야 할 막걸리가 한 트럭으로 남아있습니다. 드셔보시고 맛있었던 막걸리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또 잘 모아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바!